오늘은 이렇게 all black look으로 입어줬고요. 밑에 양말은 이렇게 화이트로 살짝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티셔츠를 layered를 해줬는데 티셔츠가 조금 짧아가지고 여기 layered한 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우터는 블루썸플라워 제품을 입어줬고요. 이 퍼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전체적인 look은 이런 느낌이고요. 그러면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오늘 좀 늦게 나와가지고 어두워졌는데 어제보다 날씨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단풍이 다 펴가지고 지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저는 일단 지하철을 타러 갈 거예요. 오늘 이렇게 입었는데 살짝 조금 더운데요? 내일은 반바지를 시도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어머, 지하철이 왔네? 어떡해. 여러분, 저기 지하철이 와버렸는데 이걸 타는 게 맞을까요? 전 못하겠네요. 미국 지하철이 신기한 게 지하에 있는 데도 있는데 이렇게 밖에 있는 지하철은 yellow line 밖에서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지하철이 여기까지 와요. 잠깐 간식 구경하러 씨브이에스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미국은 이런 에너지바? 이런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요거에 메가가 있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어. 이게 크림이 이만큼 들어가 있어요. 제가 요거 먹어봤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고 여기 하나만 남아가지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딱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거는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직 뭘 먹을지 정하지 않아서 바람이 부는데 이게 막 차가운 바람이 아니라 되게 기분 좋은 부드러운 바람이어가지고 지금 걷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교회인가? 성당이라고 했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I get one cacio pepe. And then one the chicken. There you go.
안에 든 거는?
올리브 오일, 아, 말리, 아, garlic인 것 같은데.
올리브요? 오, 신기하다.
마늘. 음, 음,
완전 꾸리꾸리네 쩐다. 이게 꾸리꾸리네인가? 아, 이게 꾸리꾸리네나 보다.
음, 그럴 것 같아.
근데 되게 마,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음, 음, 맛있다.
괜찮네.
음.
좀 신기하긴 한데.
이런 거 숨 참고 먹어야 맛있는 거 알죠?
아, 맞아. 원래 그렇게. 확실히 치즈다.
나는 안 맞는 것 같아.
음.
Thank you. You're very welcome. 야, 완전
좀, 그래?
훨씬 맛있다.
나 여기다가 조금만 이렇게 톡톡해.
음! 오늘은 이렇게 셔츠에다가 반바지를 입어줬고요. 오늘 날씨가 한 이십오 도? 지금 이렇더라고요. 미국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지고 온 옷 중에서는 제일 얇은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줬고요. 가방은 블랙으로 맞춰서 이렇게 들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좀 꾸안꾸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안경과 집게핀으로 한번 코디를 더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반바지라도 안 가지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늘 긴 바지 입으면은 진짜 큰일 날 날씨예요. 짠! 오늘 저의 오오티디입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지 않나요? 짠! 저는 이 브랜드 멜빌에 한번 놀러 가려고 가보고 있는데 가까워가지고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오, 이런 보스턴 옷도 있고. 우와, 이런 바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가격대가 일단 생각보다 미국 옷치고 저렴하기 때문에 오늘은 살짝 맛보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있어 이쪽에. 너무 귀엽다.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한 팔 달러였나? 오늘은 이렇게 두 개만 사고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응? 우와, 미국의 인생 네컷인가? 한번 가볼까요? 우와. 살짝 미국인 느낌 이런 거 해볼까요? 여기도 한국이랑 똑같이 한국 노래가 나오네.
참새는 방앗간을 참지 못하죠. <laughs> 다른 씨비에스인데 왜 벌써 미국은 크리스마스 준비가 한국도 그런가? 이렇게 드문드문 나와 있어. 얘네는 이 캐릭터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머, 쿠키 키트? 만들어 먹는 건가? 세트야. 어머, 이런 거 선물하기 너무 좋겠다. 근데 들고 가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이거 너무 귀엽다. 어떡해. 미국은 진짜 이런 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제가 선물할 일이 있어가지고 이 쇼핑백을 하나 사야 되거든요. 크기가 이렇게 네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엔 조그만 걸로 선택을 했어요. 이번에는 자라를 한번. 원피스 이쁘다. 되게 마르지엘라 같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완전 완전 제 스타일. 헉, 오! 여기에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요. 오호! 세틴 재질인데 좀 두터운 느낌? 미국은 이런 파티 복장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자라에. 와, 강렬 레드네. 헉, 이것도 이쁘다. 아니, 미국 자라 왜 이렇게 이뻐? 이런 트위드 가방도 있습니다. 뭔가 샤넬과 디올 그 사이 느낌? 이거 너무 이쁘다. 허리에 이렇게 벨트까지 있어요. 이쁜 옷 왜 이렇게 많아? 응? 어머, 니트 뭐야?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응? 이거는 아, 어깨가 좀 좁을라나? 이거 니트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아이들 거여서 이런 캐릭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대박적인 거 발견했어. 와우. 너무 키치하잖아. 너무 이쁜데? 아, 귀여워. 돼지도 있어. 자라 키즈에 이렇게 뭔가 디즈니 향수가 있더라고요. 향은 뭔가 좀 흔한 향이긴 해요. 이건 진짜 흔한 향이고 얘는, 얘는 진짜 엄청 흔한 향이에요. 얘네 둘도 되게 흔한 향입니다. 얘 너무 귀엽다. 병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괜히 갖고 싶네. 남자 옷도 이쁜 거 진짜 많다.
여러분, 거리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하늘이 오늘 진짜 말도 안 돼. 너무 예뻐요. 하트 구름을 발견해가지고 갑자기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귀엽지 않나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달라고.
Study the other one.
있다.
Bro, gotta say bye to
짠. 이거는 레모네이드예요. 맛있겠죠? 저는 자리를 바꿨습니다. 제가 원래 이쪽에 앉아 있었는데 오늘 좀 어둡침침해 보면서 여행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엘리베이터.
저번에 사람이 너무 많이 많아가지고 못 왔었거든요.
이럴 때 와야 되니까 시간 없어. And she wants to get the stuffed lobster.
Things.
자, 맛있게 드십시오.
우와.
이거 맛있어. 근데, 근데 이건 잘라서 먹어.
그냥 퍼먹으면 돼.
오늘은 이렇게 브이넥 니트를 입어줬고요. 이게 타이 세트여서 이렇게 함께 매줬습니다. 그리고 하의는 이렇게 부츠컷 청바지를 함께 입어줬고요. 머리는 뭔가 low bun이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좀 춥다고 하긴 해서 이렇게 무스탕도 함께 입어줬어요. 그리고 뭔가 이 가방이 오늘 룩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또 블랙백을 매주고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샌드위치?
샌드위치?
들어가 있나? 들어가 있겠지. 저렇게 뚱뚱하면. 샌드위치에 있었죠? 이거 아닐까?
그런갑다.
저거 에스프레소 모카 케이크네.
그러네.
초코가 아니라. 에, 여기도 있는데 다크 초콜릿 무스 케이크도 맛있겠고.
무슨 밤이네. 저거 먹어볼까?
저거 먹을까?
그래.
없어?
그거야. 하나 더 시킬까? 하나 더 시켜야겠다. 라떼 말고 그냥 라떼를 시켜보자.
왜?
아닌가? 내가
어때? 맛있어?
토마토 파스타 좀 토마토 향 좀 셀까봐 걱정하는데.
생토마토 향이 나는 거야. 너무 맛있는데?
그러게. 응.
잘 잘려? 가보자. 글로시에
걔는 이거
아, 있잖아. 여기 탐났었는데. 네, 제일 뭔가 사고 후회한다 그랬어, 이 파우치는. 인가?
어, 아닌가?
이거 하나 해야겠다. 예뻐.
응.
예쁘다. 근데 나는 미국도 두바이 초콜릿이 유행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이게 아까 우리 할바 그거 밥 먹었잖아.
그거 아니야? 터키 그거? 간식? 아닌가?
응. 초코 쑥떡 같이 생겼네.
맞네. Turkish delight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와.
확실히
우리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
아니네.
피스, 다 팔렸나 보네, 피스타치오 맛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Herbal이라는 tea를 시켰어요. 이게 저희는 harbor이라고 읽는 줄 알았는데 arbor이라고 읽는데요.
Herbal. Herbal.
맞나? Arbor? 아무튼 그렇게 읽는데요. 딱 그 히비스커스 tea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버 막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다르더라고요 또. 음? 되게 향긋한 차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엄청 맛있어요. 제가 먹은 탄산 중에 진짜 거의 일 등으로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사이다에서 그 딱 설탕만 뺀 맛? 너무 예쁘다.
음, 음.
같다. 이게
스테이크 하나랑
음, 그냥 하나 더 파스타나 뭐 이런 거 하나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
오,
오.
음, 깔끔하다. 대박이다. 아름답다.
음.